현재 1패 중입니다. 상대는 주술사. 과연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요렇게 가야 되거든요. 요렇게 좋아요. 이대로 가겠습니다. 이대로. 바꾸지 마요. 아, 유럽 서버예요. 골드가 줄은 이유는 골드가 줄은 게 아니고요. 유럽 서버에서 500골드로 시작해가지고 엄청 많이 불린 거예요. 열심히 불렸어요. 대지 충격 맞으면 재미없으니까 딴 놈 먼저 내보낼게요. 요놈 먼저 살짝 내보낼게요. 자, 이 핸들을 요렇게 잡고 가야 되거든요. <laughs> 아, 전판에는 제가 괜히 이상하게 바꿔가지고 좀 여러분께 안 좋은 모습 보여드려서 좀 저도 좀 속상하네요. 네, 일단 속상해. <laughs> 그거를 그렇게 손 한번 못 써보고 임프 소환사가 아, 그냥 평소 모습 아니었나요? 맞아요. 잘 아시네. 어떻게 하셨을까? 아, 이거 참. 여기 도발 씌웠네요. 이교도가 좀 크긴 했어요. 예. 이교도에서 좀 멘탈이 좀 그렇긴 했는데 그래도 그게 그런 것 같아요. 술 취한 사람은 자기가 취했다는 걸 모르잖아요. 멘탈이 나간 사람도 자기가 멘탈이 나갔다라는 걸 모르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로즈님. 예, 그러니까요. 본인은 아니라고 그래. 아, 난 아니야. 난 괜찮아. 난 멀쩡해. 근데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손가락이 이미 막 내 통제를 벗어나 있어. 거기서 그 셔플을, 말도 안 되는 셔플을 해놓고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막 이러고 앉아있고. 예, 본인은 모르는 것 같아요. 이교도 유튜브에 올려주시면 안 되나요? 싫어요. 두고두고 깔 거잖아요. 막 여기저기 사이트에 돌아다닐 것 같아. 막 인벤에도 올라가고 DC에도 올라가고 <laughs> 막 여기저기 사이트에 식빵, 역관광, 레전드 막 이래가지고 막 <laughs> 올라가 있을 것 같아. 아씨. 올려드릴게요. 예, 뭐 노이즈 마케팅도 마케팅이라고, 예, 올려드릴게요. 이참에, 예, 방송 홍보나 한번 하죠. 이 판 끝나고 올리죠.
잠깐만, 불정 나가면 되나요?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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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불정 나가면 필드 클리어 깔끔한 거죠. 지금 컨디션 안 좋은 날은 깊이 고민하지 맙시다. 그냥 눈에 딱 보이는 수만 딱 해서 확실하게 이득 챙길 것만 챙기는. 게다가 체력도 많아서 상대 범폭도 안 맞을 수 있고요. 네, 도끼 드셨고요. 저도 있어요, 도끼. 저도 있거든요, 그런 거. 아직은 안 들래요, 근데. 어기여차 안 나오네. 딱 지금 어기여차 나올 타이밍이었는데. 다음 턴에 피해 욕망 가면은 되죠. 하나 잡힌다고 치고요. 9, 15, 17, 19, 21 끝. 21 데미지 있어요. 9, 11, 13, 15, 17. 17 데미지 있습니다. 9, 11, 13, 15, 17. 17 데미지네요. 17 데미지. 아, 1뎀이 모자라요. 다음 턴에 킬각 잡읍시다. 그렇다면 여기서는 도발 토템을 불러야겠죠. 공격력 더 높은 놈이 나왔어요. 도발보다 얘가 공격력이 더 높죠. 게이득. 핸들을 이렇게 잡고 시작했으면은 시작해야 되는 거였어요. 얼렸나요? 그럼 킬각 다시 한번. 이게 죽으면 9, 10, 12, 14, 16 끝. 피해 욕망 데미지 계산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3마리가 있으면 3 곱하기 3, 9를 하세요. 그 다음부터는 더해요. 10, 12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게 피해 욕망의 데미지 계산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렇지, 이거죠. 무기를 안 썼던 이유는 사실은 속박 풀린 정령이 하나 더 있기도 했고 굳이 안 써도 정리가 되는 상황이어서 한번 아껴봤어요.